세계 곳곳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해드립니다.
첫 번째 섬 여행지 대한민국 울릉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울릉도 톡파원 주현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요, 바로 울릉도의 멋진 절경과 그다음에 맛있는 것들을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만 따라오시죠. 우후! 울릉도 배를 타기 위해서는 신분증을 지참을 하셔야 배에 탑승하실 수가 있어요.
정상 체온입니다.
네.
지난해 안정적으로 울릉도로 오가는 뱃길이 열리면서 겨울 섬 여행지로 울릉도를 찾는 관광객들이 많아졌습니다.
크루즈 같아요.
네, 이곳은 제가 묵을 사인실입니다.
어, 아늑해요.
이렇게 네 개의 침대와 샤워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샤워를 했더니 엄청 개운해요. 이제 이대로 푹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꽤 걸리네요.
편안하게 일박을 보내고 이른 아침 울릉도에 도착합니다.
꽤 많아요, 사람들이 지금.
네, 겨울에도 많이 가시네요.
네.
지금 눈, 뭐, 눈이 오는데.
울릉도 사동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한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되고 있는데요. 어, 역시 눈의 나라라는 그 별명에 어울리게 지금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야, 뭐야, 너무 예쁘잖아요.
이야.
우와.
진짜 멋있네요.
산수화 같네요, 진짜. 우와.
날이 또 눈 오는 날을 잘 고르셨어요.
네, 이곳은 나리분지인데요. 울릉도의 나리분지는 평야지대고, 그래서 이렇게 광활한 평지에 눈이 가득 쌓이는 예쁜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겨울뿐 아니라 계절마다 색색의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눈 내린 곳에서 글씨 한번 또 써줘야 되잖아요.
<laughs> 이거 한 번씩 써봐야죠.
왠지 이런 곳들을 보면은 내가 먼저 첫 번째 발자국을 내고 싶은 그런 충동이 생기지 않습니까? 저도 이렇게
저기 다 밟고 다니고 싶네요.
살포시 제 발자국을 한번 남겨놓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굽이굽이 산비탈을 따라 걷고 해안도로를 달려 도착한 이곳.
저는 울릉도의 서쪽 태화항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울릉도에서 가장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저와 함께 모노레일 타고 한번 가보실까요?
모노레일이 있어요.
울릉도에서 경치가 가장 아름답기로 유명한 향목 전망대.
야, 경사를 꽤 올라가네요. 어.
모노레일로 육 분 동안 오른 뒤 십 분 남짓 소나무 숲과 동백나무 숲길을 걸으면 울릉도의 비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진짜 산과 바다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네요.
출입문이 열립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오시면 약간 이제 오솔길 같은 거를 조금 걷게 되는데요.
둘레길도 있고.
정말 멋진 풍경이 펼쳐질 겁니다.
정상인가요?
네, 엄청 조성을 다 깨끗하게 해놨네요.
네, 이곳 전망대에 오시면 대풍감 절벽부터 현포암, 그리고 코끼리바위라고 불리는 공암, 송곳봉까지 울릉도의 북서쪽 풍경을 두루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안개가 껴있으니까 뭔가 신비스럽기도 하고. 음.
바로 제 뒤에 보이는 게 대풍감인데요. 예전에는 이곳에서 돛단배가 바람을 기다렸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캬, 대풍감.
아름다운 비경을 간직한 태하항목, 수려한 자연 풍광으로 대한민국 십 대 비경에도 꼽혔다고 합니다. 설레는 가슴으로 찾은 다음 목적지, 정박한 크루즈가 낯설지가 않죠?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울릉도 사동항인데요. 아마 울릉도 여행을 하시게 되면 이 사동항에 어, 오며 가며 자주 들리게 되실 겁니다. 그때 드실 수 있는 맛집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만 따라와 보시죠.
울릉도 멋에 이어 맛까지 눈과 입이 즐거운 섬여행. 울릉도 특산품으로 만든 숨은 먹거리를 소개합니다. 이게 뭐죠? 빵인가요?
울릉도 하면 다양한 음식들을 떠올리실 텐데요. 아마 이런 음식들은 처음 보셨을 겁니다. 울릉도를 주제로 한 다양한 디저트가 울릉도에서도 많이 어, 탄생하고 있는데요. 그런 대표적인 몇 가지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릉도에서는 울모닝이 있습니다. 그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까요?
울모닝. <laughs>
맛있겠네요, 울모닝.
이 보면 번부터가 다르죠. 이 번이 뭐냐면 오징어 먹물로 만든 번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아, 그래서 까만색이네요.
음, 와, 이 번의 담백한 맛과 그리고 소스, 소스가 진짜 기가 막혀요. 이 두 가지 모두 다 울릉도 소금빵이고요. 이게 바로 오리지널.
짭조름할까요? 음.
근데 이거는 오늘 갓 나온 따끈따끈한 신사, 신제품 명란 마요 소금빵입니다.
명란 소금빵, 뭐 특이하네요.
이거는 그냥 소금이 아니라요, 울릉도 심층수로 만든 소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금빵 한번 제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게트처럼 갈라가지고 이 안에, 와, 보이세요?
안에 뭐죠?
명란 마요가 들어가 있어요.
명란, 아우, 맛있겠다,
명란마요. 아, 맛있겠다.
오, 이거는 그냥 이렇게 먹어야겠네.
이거.
뭔 맛일까?
음, 바게트에도 가까운 그런 식감을 가지고 있어요. 약간 마늘빵의 맛도 나는 것 같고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되게 고소하네요.
이게 항구에 위치해 있는 만큼 항구에서 급하게 오셔가지고 식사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 이런 것들 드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추천드립니다.
배를 든든히 채우고 마지막 목적지로 향합니다.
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이렇게 멋진 송곳산이 펼쳐져 있는 네, 리조트에 나와 있는데요.
송곳산과 함께 청량한 울릉도 바다, 눈부신 일몰까지 담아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이 설경과 함께 있는 이 울릉도, 그래서 어, 더욱더 이 울릉도에 어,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울릉도의 멋진 풍경과 맛있는 먹거리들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울릉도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지만 막상 직접 와보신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올해에는 꼭 한번 울릉도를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두 번째 섬 여행지 뉴질랜드 와이헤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인사드리는 톡파원 신미란입니다. 한국은 아직 날씨가 많이 쌀쌀하다고 들었는데요. 제가 있는 이곳 뉴질랜드는 따뜻한 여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현지인들이 사랑하는 휴양지이자 와이너리로 유명한 와이헤케 섬에 한번 놀러가 보려고 하는데요.
와이헤케 섬은 오클랜드 도심에서 한 사십 분 정도만 페리를 타고 가면 만날 수 있는 환상적인 휴양지예요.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이것이 오늘 제가 페리를 탈 선착장인데요.
터미널 안으로 들어서면 설레는 섬 여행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티켓 머신에서 구매를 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뉴질랜드 오클랜드의 교통카드인 호카드를 이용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아직 페리 탑승까지 시간이 한참 남았는데 현지인들에게 인기 휴양지답게 벌써 줄을 저렇게 많이 서 있어요. 저도 가서 얼른 줄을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절이면 자연의 정취와 미식을 마음껏 즐길 수 있어 일상 탈출 여행지로 유명합니다.
Hello. 짠, 저희는 출발합니다. 시원하게 물줄기를 튀기면서 와이헤케 섬을 향해 가고 있어요.
잔잔한 바다를 가로지르는 요트, 아, 여행의 운치를 더하고 있고요.
아.
벌써 저희는 와이헤케 섬에 거의 도착을 했다고 하는데요. 진짜 풍경을 구경하다 보니까 사십 분이 후딱 갔어요. 저도 이제 얼른 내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꽉 찼네요.
짠! 저희는 와이헤케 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와이너리 투어로도 굉장히 유명해서 이렇게 관광버스들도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와이너리 한번 가보는 게 소원인데 진짜.
저희는 시내버스를 타고 와이너리로 가는 중인데요. 약간 바깥 풍경이 제주도를 연상케 하는 풍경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기가 바로 와이너리 농장인데요. 진짜 푸릇푸릇하지 않나요? 와이헤케는 와인의 섬이라는 닉네임이 있을 정도로 와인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다양한 와인들을 맛볼 수 있는 와인 tasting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래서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는 포도밭이 널린 것 같아요. 그냥 걷다 보면 마주치는 게 포도밭이에요. 짠! 여러분, 저희는 와이너리 겸 레스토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view가 진짜 너무 멋있는데요. 일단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아주 귀여운 애기 포도나무들이 이렇게 줄을 지어서 서 있고요.
이렇게 작아요. 음.
저쪽으로 보시면 다 큰 포도나무들이 아주 빽빽하게 놓여져 있어요. 포도가 진짜 주렁주렁 열려 있는데 저도 가까이 가서 찍고 싶지만 수확을 위해서 망으로 쳐져 놓은 상태라서 멀리서 감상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그러운 포도밭 사이를 걷다 보면 기분까지 진짜 너무 상쾌해질 것 같습니다.
이 파란 하늘과 파라솔들이 굉장히 휴양지의 느낌을 물씬 풍기고 있는데요.
이야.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제 와인 tasting 할 수 있는 곳에서 와인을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초록빛 가득한 정원 와이너리에서 tasting을 할 수 있습니다.
와, 너무 멋진데요?
어머나. 어.
이렇게 보시면 프리미엄이랑 스탠다드 두 가지 종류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하나씩 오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재밌죠. 설명 들으면서 마시는 게.
먼저 처음으로 시음해볼 와인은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나이스. 음!
맛있어, 맛있어.
이게 내 스타일이야. 응.
와인 한 잔에 포도밭 계곡과 쪽빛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야, 이거 뭡니까? 너무 부럽네요.
어.
이게 오스카라고 직원분의 favorite이라고 해요.
야, 맛과 향을 다 느껴봐야겠죠?
진짜 되게 fruity한 느낌이에요. 지금까지 마신 것 중엔 저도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바닷바람을 맞으며 한 잔, 푸른 포도밭 바라보며 또 한 잔.
음.
음. 와인에 취하고 또 분위기에 취하고 온종일 여기에서 시간을 보내는 여행객들도 있습니다.
종류별로 다 마셔보네요.
어, 남기지 말고 싹!
<laughs>
와.
이렇게 멋진 풍경을 배경으로 해서 마시니까 와인 맛이 한층 더 풍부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사실 진짜 이 view를 보면서 마시면 물맛도 꿀맛일 것 같은 느낌입니다.
와이너리 안 레스토랑에선 신선한 육류나 해산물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짠!
와.
주문한 플레이트가 나왔어요. 완전 푸짐합니다, 진짜. 이거 열무김치 아니야?
어머, 열무김치?
어?
완전 열무김치 같은 비주얼인데?
세상에. 허기진 배와 기분 좋은 취기를 달래며 크게 한 입 먹어봅니다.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요. <laughs>
술 들어가면 이제 또 배고파요.
음!
예.
되게 빵의 고소함과 이 짭조름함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snapper 위에 주키니가 얹어진 디시라고 하는데 엄청 맛있어 보여요. 이것도 얼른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이 속살 좀 보세요.
호박하고 도미하고
와.
맛있겠네요. 오, 이거 맛있겠다.
화이트 와인하고 어울릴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음! 엄청 촉촉하고 되게 고소하면서 달달하면서 짭조름한 맛이 진짜 다 섞여 있는 느낌이에요. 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음. <laughs> 와인과 미식의 섬 와이헤케 낭만을 끝까지 누려봅니다. 야, 진짜 야무지게 드시네요.
네.
<laughs>
짠, 잘 먹었습니다. 방금 밥을 다 먹었고요. 바닷바람을 쏘이러 바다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오네로아 비치라는 곳인데요. 와이헤케 섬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 중에 한 곳이에요.
야.
보시다시피 정말 평화롭고 여유로워서 평소에 현지인들이 주말을 즐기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그럼 여유를 즐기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진짜 깨끗해요.
백길 따라 떠난 뉴질랜드 섬 여행, 돌아갈 아쉬움에 푸른 해변과 백사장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겨봅니다.
역시 톡파원.
지금까지 저와 함께한 한겨울의 여름 풍경 어떠셨나요? 이 따뜻한 풍경들을 보시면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도 조금 더 따뜻해졌길 바라며 지금까지 뉴질랜드 톡파원 신미란이었습니다. 안녕! 또 놀러오세요.